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부스테니의 매력적인 도시 풍경 속에서 과거의 흔적인 아름다운 건축물들이 펼쳐집니다. 차분한 골목길을 걸으며 이 지역의 독특한 역사와 문화를 느껴보세요. 부스테니의 겨울은 마치 동화 속 장면처럼 환상적입니다. 하얗게 덮인 풍경 속에서 고요함을 즐기고 따뜻한 음료 한 잔과 함께 겨울의 매력을 만끽해보세요. 부스테니의 숲속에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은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게 해줍니다. 신선한 공기와 자연의 소리를 감상하며 트레킹이나 산책을 통해 활력을 되찾으세요. Hotel Valedor Boutique & Spa는 테라스, 레스토랑, 사우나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춘 고급 숙소입니다. 편안한 객실과 아름다운 산 전망을 즐기며 스키와 같은 액티비티도 가능합니다. Hotel Valedor Boutique & Spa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아늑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각 객실에는 편안한 침대, 에어컨, 커피 머신, 그리고 안전금고가 구비되어 있어 여러분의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산 전망을 감상할 수 있는 발코니가 딸린 객실도 준비되어 있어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부슈테니 중심에 위치한 이 호텔은 편리한 접근성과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료 전용 주차장과 고급 레스토랑, 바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펠레스 성 및 제오르제 에네스쿠 기념관과의 가까운 거리는 관광명소 탐방의 최적의 장소입니다. 투숙객을 위한 다양한 혜택이 마련된 편의부대 시설은 실내 수영장, 사우나, 온수 욕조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체계적인 피트니스 시설과 더불어 여행 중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맛있고 신선한 음식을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에서 유럽식 조식과 다양한 요리를 골라 드실 수 있습니다. 뷔페와 단품 메뉴 모두 마련되어 있어 여행의 하루를 여유롭게 시작하고 싶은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부스테니에 위치한 카사 부체기는 뛰어난 자연환경 속에서 편안한 휴식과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잊지 못할 경험을 만끽하세요. Casa Bucegi Busteni는 다양한 객실 옵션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자의 필요를 충족시킵니다. 디럭스 킹룸에서의 고급스러움과 편안함, 가족룸에서의 멋진 산 전망을 즐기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저장 전 예약을 통해 스트레스 없는 숙박 경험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부스테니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카사 부체기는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이곳에서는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산의 경관을 감상할 수 있어 여행의 피로를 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특히 유연한 체크인, 체크아웃 시간은 여행 계획을 더욱 수월하게 만들어줍니다.
Casa Bucegi Busteni에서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안전금고와 컨시어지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귀중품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여행 중 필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짐 보관 서비스 또한 여행의 편의를 더해 결코 놓칠 수 없는 요소입니다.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바비큐 시설과 공유 주방이 준비되어 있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식사를 즐기며 가족과 친구들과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요리를 직접 만들어 보세요. 다양한 오락시설이 마련된 Casa Bucegi Busteni는 카지노와 편안한 바에서의 여유로운 시간까지 모든 여행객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자연을 만끽하며 액티비티를 경험하고 그동안의 스트레스를 해소해보세요. Hotel Marasesti는 부스테니에서 가족 단위로 편안하고 즐거운 숙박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스키와 하이킹 등 다양한 활동을 즐기며 맛있는 식사와 친절한 서비스를 경험해보세요. Hotel Marasesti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갖추고 있어 가족여행은 물론 친구나 연인과의 여행에 모두 적합합니다. 퀸사이즈 침대와 아늑한 인테리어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최신 시설을 갖춘 객실에서 피로를 풀고 휴식의 시간을 만끽해보세요. 부스테니 중심부에 위치한 Hotel Marasesti는 최고의 편안함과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숙소입니다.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할 수 있는 정책 덕분에 가족여행을 더욱 알차게 즐길 수 있습니다. 청결하고 깔끔한 시설이 고객들에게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안심하고 지낼 수 있습니다. 빨래 서비스와 룸 서비스는 물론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며 안전금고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로 귀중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모든 손님을 위한 쾌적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Hotel Marasesti의 아늑한 레스토랑과 커피숍은 현지 및 국제 요리를 제공합니다. 객실에서도 식사가 가능해 더욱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으며 필요한 식료품을 배달받는 서비스도 제공돼 편리함이 한층 높아집니다. 멋진 식사 경험을 통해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다양한 스포츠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Hotel Marasesti는 스키, 하이킹 등 자연 속 모험을 지원합니다. 아름다운 경관 속에서 즐기는 레저 활동은 이곳에서만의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부스테니의 매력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